이 년 만에 공항을 왔습니다. 떠나려고 온 건 아니고 아는 동생을 배웅을 해주려고 왔는데 여기는 이 터미널이고요. 그래도 생각보다 떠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전만큼 뭔가 사람이 많지는 않고 이 터미널 자체는 일 터미널이랑 비슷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공항 자체가 워낙 좋으니까. 근데 확실히 예전만큼 뭔가 사람이 북적북적거리는 느낌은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전엔 그래도 공항 오면은 설레고 신났는데 지금은 삭막하네. 어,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오.
제 이름은 에어스타예요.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에어스타라고 불러주세요.
아, 알아.
안녕.
Hello, my name is Airstar. Please come and say Airstar if you need any help from me.
에어스타? 왜 돌아와?
그래서 우리 여기 있는데 왜 돌아가요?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 주시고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세요.
왜, 왜? 그러니까 왜 뒤로 돌아와?
Please wear a face mask for the health of you and the people around you.
뭐야, 이게 다야? 에어스타.
승적도를 미리 확인하시고 더욱 즐거운 여행하세요.
에어스타 사진 찍자.
Check the predestined by each gate.
아까 이렇게 나왔어. 사진 찍는다고.
비행기 타시기 전에 금지된 소지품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어이씨, 역시 하면만 하네.
Wait. Are you carrying a prohibited item? Please make sure in advance.
에어스타
항공
No?
사진 찍자.
함께 찍고 싶으시다니 기뻐요. 제가 좋아요. 삼십 초 동안 사랑하는 표정으로 있을 제 옆으로 와서 포즈를 취한 후 휴대폰이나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찍는 거야?
옆에 다 찍으라고 옆에.
옆에 가서 찍으라고?
그냥 찍어, 찍으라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셀카 하라고? 뭐야?
사진 촬영이 곧 끝납니다. 오, 사, 삼, 이, 일.
뭐야 그게? 노잼인데? 뭐야 이게?
사진이 마음에 드시나요? 사진을 다시 함께 찍고 싶으시다니 기뻐요.
어, 또 찍어.
제가 좋아요. 삼십 초 동안 융프 표정으로 있, 제 옆으로 와서 포즈를 취한 후 휴대폰이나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주세요.
오, 오. 이러고 찍히는 거 아니야?
찍겠습니다. 삼, 이, 일.
초점이 안 맞아. 아, 맞네.
사진을 더 수 있어요.
아, 혹시 모르잖아.
뭐 했어?
아니요? 당연한 걸 물어봐요, 왜?
아이씨.
왜 찍고 있는 거야? 거꾸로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잘 찍고 있는데? 뭐 했어?
아니라니까요?
왼쪽에 나오는 화면은 뭐야? 나네!
셀카봉, 셀카는.
아, 어, 신기하다.
뭐 했어?
아니라니까.
아이씨.
정수리 상태 확인 한번 해주고.
내가 찍었어요, 이거. 괜찮죠?
뭘? 뭔데 이게?
이거 어떻게 해요? 다 찍으면?
찍고 있지 지금?
어.
아, 눈물이 나도 훌쩍여야 되나? 아.
그래.
눈부셔요.
좀 참아. 비행기 내려오는 게 나을 것 같고.
빨리 달려요.
움직여.
갈 수가 없어.
어, 야, 이거 안 이쁜데?
너무 심했다.
같이 부르는 거예요?
야.
목소리가 아직.